아니면
프리로 방패는 캔슬이 안 되고, 잉?
네.
방패는 궁에 캔슬이 되고요. 잉?
예.
그지 같구만 아주 그래.
어잉?
아, 까비.
저기
저 말 안 듣는 사람 3명 모여있는 거 보입니까 지금?
아,
이렇게.
어디가?
깨! 내가 님들 살려드립니다.
지금 진짜 미쳐.
모두 도망. 안녕히 계세요.
죽어봐야 정신을 차리지 저거는. 아 근데 파님은 죽이고 싶지 않단 말이지.
제가 살려드렸습니다. 빨리 도망가세요. 죽으면
도망가. 루이스 앞에.
오, 빨리.
제킬 3명 홀딩 중.
막아, 길 막아. 얘 못 움직여, 길 막아. 길 막아.
제킬 3명 홀딩 중.
길 막아, 절대 막아.
앞길 막아, 앞길 막아.
개고수인가? 러너 먹어. 아!
어,
<laughs> 길만 몸으로. 아!
어,
4명 홀딩 중. 인기 많아. 어? 어디가?
어, 왜 도망간다고?
<laughs> 피리 부는 제킬.
어,
아, 별. <laughs> 제킬!
아, 스킬이 없다.
이불 좋고.
어. 야!
아니, 아니.
어어어어어어.
오호.
얼마나 시켰지?
애들 미아 온다, 미아 온다, 미아 온다, 미아 온다, 미아 온다.
음,
이야 온다.
으행.
아, 나이도.
<laughs>
저기 뭔가 재밌는 거 하고 있는 것 같거든.
아, <laughs>
와, 자기들끼리만 오고.
저 둘이 진짜 조용히 있었던 거 알아요? <laughs> 진짜 조용히. <laughs> 둘이 재미 보고 있었네?
넌 죽었다. 이제 네 차례다.
애들
네. 나말고리.
아, 엘플리데이 도라 이펙트 들고 왔어.
나말고리.
어, 나이스.
연주님도 이펙트 쓰던데.
어, 진짜. 패팅복 치려고 이 도라이들 이거 완전.
도라이.
네, 저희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.
깔깔깔.
아,
자꾸 그러면 일하네요.
나 또 치아 안 봄?
그냥 한번 해보자는 겁니까?
빼야 돼요, 빼야 돼요.
빼야 된대. 뺄까요?
아니요, 거기 네, 우리 쪽에 다 있었어요.
나 벌써 내 문이.
그래도 올 것 같긴 한데. 아이고 넘어졌다.
캐롤이 넘어지라는데.
아, 아파.
죽어라!
나 죽으러 감.
안 돼!
안녕.
어디가!
나 뒤질래.
언제부터 제 말을 그렇게 잘 들었습니까?
야, 이거 피 채우기 싫어서 죽어서 피 채우려고.
피가 너무 없어서.
어허.
전략 아주 훌륭하구만.
방금 왔어.
보다 안 보다 하는 것 같아.
어디 갔다 왔어?
양치하고 왔자.
거짓말.
이걸 체크한다고?
와, 들켰네 저거.
어, 이걸
루이스, 루이스.
루이스 개죽음 당했거든요, 방금.
따라 죽여야지.
쉬십니까?
네?
쉬십니까 지금?
저요?
네.
저요? 로아하는 중인데요.
공식 한두 판 하시려면 들어오시죠.
아, 아이, 허리 아프다고 찡찡대는 사람은 어떻게 잡습니까? <laughs>
<laughs>
아, 저 허리 아파서 그런 거 아니에요.
아우, 그럼요.
머리가 아니라 피곤하다 되잖아.
오늘은 피곤해.
아, 그래? 아, 오늘은 피곤이었어?
오늘은 피곤이면 뭐야?
미치.
내 이름은 뭡니까 이거?
그 허리는
허리겠지.
내일은 저 공부해야 돼서 안 옵니다.
쿨타임 기다리고 있거든요.
콜타임.
공부할 거라서 안 옵니다.
아, 웃기네.
하실 거예요, 그래서?
아, 아닙니다.
레나 궁이다. 밤이유?
맞아.
너무 뻔했고.
마틴 보소.
아이,
아액. <laughs> 뭐 하는데, 카인?
한다, 한다? 한다?
한다고?
한다고?
그렇게
아, 돌격 멈춰.
돌격해,
런 없어.
아니, 얘네는 왜 자꾸 같은 걸 당해요? 이런 학습 안 되는 친구들.
돌격해.
뭐냐 이 잡기는. <laughs> 이거 아주 아주 노골적이구만 이거.
멈춰!
그 공지 끝났으니까.
뭘 돌격 앞으로!
그만해. 이거 뭔가 이상하다, 갑자기.
물들었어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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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허허.
그런 자세야.
이거지.
너무 좋아요.
뭘 좋아해요?
어,
이 말 안 듣는 사람 칭호 4번 얻으려면 좀 더 노력하셔야 됩니다 이거.
허허, 큰일 나구만.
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이 제노를 막는 것도 이제 슬슬 이 무르익으셨기 때문에 이 돌격 앞으로도 슬슬 맛 좀 보실 때가 됐지.
아하.
딱 레오노로 들고 궁 쓰고 돌격하는 모습이 보고 싶다.
아, 나 말고 트릭시.
이거 왼쪽 온다, 이거.
렉.
어?
렉.
어?
렉.
아유,
아, 다 나갔네.
가자 가자.
야,
다 나갑니다.
5인 탈주 나오네.
아니 잘하네 하고 나가는 건 뭐야.
렉.
1대1 시키고 일로와 진품이야.
뭐가 어째?
1대1 시켜 1대1.
어!
어, 이거 5명 다 나갔다.
5인 탈주 나왔.
아니, 저 그래서 금암님 저거 해결됐습니까?
<laughs> 중앙이 아직 해결 안 됐어.
아하.
궁금해서 왔어?
어.
뭐 하려고?
미친 뇌부자 뭐냐?
물어보려고 왔어.
오야, 누구 멸망한다, 지금.
윌라드의 신인가? 봤음 봤음?
아쉽게도 우리도 못 들어.
어 뭐야 잡기 또 나가.
와, 잠깐만!
누구 멸망한다.
아주 몰라.
일단 말이야.
와, 잠깐만!
지금 멸망한다, 지금.
절대 입을 열지 않으셔.
4번도 밀어버리자.
아니, 벨님도 아직 얘기 안 해주셨단 말이지.
알림이 자꾸 성우 연예인 힌트밖에 안 줘.
클랜장인데.
5인 탈주해놓고 또 <laughs>
뭐냐 이거?
아, 이거 봐야 되겠다. 재밌네.
쟤네 탈주하면은 그거 걸리지 않나요?
이거 재미없을 거예요. 애들 전판 탈주한 애들이.
음,
아니 얘네 먼저 돌리고 있던 거 아니었어?
<laughs>
얼른 튀어야지, 애들.
그만 척한 이 그마님이 이때 아니면 언제 주목받겠어, 그지?
어!
맞아.
맞아.
너네 페널티.
<laughs> 또 나갔어.
아 왜 나갈까? 아 뭐야 이게.
아, 렉! 저희 따라갈까요? <laughs>
아, 이거.
쟤네 저러면은 두 번 연속 탈주라 기다려야 돼.
이제 못
그니까.
얘네 자러 가야 됨, 이제.
들어가네. 어,
근데 카로슈는 그냥 카로슈네요. 칭호가 없네.
맞아요.
어허.
아 그래?
아 뭐 두 판 연속 협력전이야.
우리들 다 나갔네.
아, 뭐야 이거.
저거, 엘리 가겠다.
아, 여기는 적진 한가운데.
예, 역시 엘리보다는 리블 먹어야지.
아, 안 돼.
야, 이거 애들 작정하고 덮치네.
이야, 이거 사람들이랑 할 때도 no death인데 컴퓨터한테 죽일 뻔네.
아, 저 컴퓨터한테 죽은 거야?
야!
아,
장난해?
무슨 기합 소리야 이거.
아, 씨.
제가 그 당해봐서 알거든요. 저 그 르붕님 레나한테 당했거든요.
야, 나 넘어질 뻔했어.
겁나 웃기네.
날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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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려.
와우.
<laughs>
<laughs> 아주 잘 배우셨는데?
이거 봤죠, 이거 봤죠.
이것도 연주님 전문이거든, 그거.
그냥 까면 먹자.
아!
어?
오, 전력으로 뺏어 먹는구만.
전쟁이다 이제. <laughs>
근데 왜 밑에 노란색이 안 뜨는 것 같아?
믿는,
오케이, 어, 나이스.
믿는 덕에 8등이 찍히는 거지.
와, 뇌안도 미친 개사기.
기가 막히는구만.
아, 저리 꺼지지 못해?
어, 말덤심.
아니, 자꾸. <laughs>
뭐 어떻게 꺼지지 못하니?
이거 먹으면 되겠는데, 그냥?
어, 꺼지러 가야겠다.
아니.
아싸.
어?
이 정도면 욕을 먹고 싶어서 저한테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? 환장하겠네.
시야보다 그런 건데 이게
구라치지
생각보다 서러워서 못 살겠네.
마. 와, 딜러 서러워서 딜 못하겠다.